건강한 삶을 위한 올바른 약 사용법을 알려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강동경희대학교병원 약사 주소연입니다. 약은 한 잔의 물과 함께 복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물의 양이 너무 적으면 약이 식도나 위에서 자극을 일으키거나 위장관 흡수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간혹 우유나 주스 등과 함께 약을 드시는 경우도 있는데요. 올바르지 않은 방법입니다. 우유나 유제품 속의 칼슘은 약의 흡수를 방해해 약효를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인데요. 특히 항생제, 항히스타민제, 간질치료제, 철분제는 주의해야 합니다. 또 주스는 산성이라서 페니실린과 같은 항생제 성분을 불안정하게 합니다. 따라서 주스와 함께 약을 복용하는 것은 권장되지 않습니다. 특히 자몽 주스는 알레르기약, 심장질환약, 혈압약, 당뇨약, 면역억제제, 기관지 확장제, 항암제 등 다양한 약물의 혈액 중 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. 혈액 속 약물 농도가 높아지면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나 독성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자몽 주스와 약을 함께 복용하면 안 됩니다. 차 중에서도 특히 녹차와 홍차에는 탄닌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요. 철분이 함유된 빈혈약, 단백질 제제, 종합비타민 등은 탄닌에 의해 흡수가 방해되기 때문에 차와 함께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탄산음료의 경우 타이레놀로 잘 알려진 아세트아미노펜과 복합제를 만들어 약의 흡수를 저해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. 앞으로 이런 점들을 잘 알아두고 올바르게 약 복용하시기 바랍니다.